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곰치와 그 해빈아 놀자입니다.
자, 지금 약속대로 자전거 배우는 거 영상 찍을 거죠?
잠깐 연습하다가 이제 기아가 육 단,
어, 지금 한 십 분, 십오 분 연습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리 기아가 원래 육 단계였는데 오 단계로 이제 올라갔습니다.
어, 어, 기아가 육 단에 있었는데 지금 오 단으로 바꿔서 지금 여기 보면 한 칸 올라갔죠?
여기 기아 보이죠? 어디요?
그래서 한번 타보겠습니다.
어디요?
여기, 여기.
한 칸 올라갔다고요?
여기 끝에 한 칸 있고 그 다음 칸으로 올라갔잖아요. 이게 오 단이에요.
어, 그, 끝에가 어디 있어?
자, 그러면, 그러면 곰치랑 혜빈이랑 같이 자전거 타는 거 해보겠습니다. 네, 혜빈아 놀자 때문에 고생하는 곰치입니다. 자, 그러면 타보.
응. 아, 여기 곰치분 나오셨죠?
자, 자,
아까 전에 그 찍은 동영상 이제 올리려고 하는데, 아까 전에 찍은, 아까 전에, 네, 아까 전에 찍은 올, 올린 사진 지금, 지금 올리고, 그리고 이제 그거 지금 올리, 이거 먼저 올리고 할 거거든요?
음, 아니, 아니, 놔봐. 잠깐만 놔봐. 자, 그러면 탑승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알겠죠?
자,
올리겠습니다.
네, 지금 탔습니다.
탑승!
자, 가봅시다.
이제 좀 빨라졌어요?
어, 자, 혜빈이가 운전하는 거예요.
아, 잠깐만, 잠깐만요. 아, 멈춰보세요. 이거, 아, 페달 안, 하, 하나 안 했어요.
어, 페달.
페달 해야지!
어, 올려. 아빠 잡고 있으니까. 됐어요?
잠깐만요.
자, 가봅시다.
잠깐만, 잠깐만요. 어, 쟤네들 왜 기아가 없는, 아빠 여기로 튕겨나갔잖아요.
어, 어, 튕겨 나갔어?
응.
응.
여기로 가야지. 여기, 그 평평한 분, 평, 초보신 분들은 이거, 이거 평평한 대로 먼저 가고, 그리고, 그리고 두 번째 된 거 저도 어저께 산 거라 좀 초보예요.
자, 야, 앞에 잘 보고. 어, 음. 네, 잘하고 있어요. 앞에 잘 보고. 페달을 힘껏 굴리세요. 자, 회전해야지 이제.
아, 그리고 그거 아시는 분, 그, 이거 그, 왜 기아가 있냐면, 그 기아가 있으면 높은 언덕 그냥 혼자 올라가요.
어, 맞아. 자, 앞에 잘 보고 힘껏 밟아 페달을.
왜? 근데 기아, 이,
그렇지.
아빠 나 혼자 타게 하려고?
아니야, 아빠 잡고 있어. 자, 천천히 회전.
천천히. 기아 이신 분들은, 그, 기아, 기, 그 기아를 일로 하면, 이게 뭐, 어, 어, 나 혼자 타는 거야?
자, 힘껏 밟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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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있어, 아빠가. 야, 아니야, 아빠가 페달을 밟어.
아니, 아까 잠깐 손, 아까, 아니, 아까 손 놨잖아.
안 났어, 잡고 있어. 페달을 밟으라고. 아빠가 잡고 있다고, 안장을 계속. 힘들어 죽겠어. 밟아, 힘껏.
아, 뭐야, 뭐야.
오.
뭐야, 이거? 아니, 아빠!
<laughs>
아니, 아니, 너무, 너무 어떡하냐고요.
아, 거의 성공했는데
왜?
겁은 많아갖고.
어.
아, 자, 이제 혼자 거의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또 찍어 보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자, 예쁜 하늘 구경하세요.
네.
줄은 내 거야.
자, 다시 타야죠. 이제 뭐 하고 있어요?
아, 어, 한번 쉬고 있어요. 목말라요.
야, 힘든 건 아빠인데 왜 네가 쉬어?
아니, 나도 페달 굴릴 때 엄청 발이 아프단 말이야. 응.
자, 탑시다.
아니, 저 목말라요.
어, 물 가져오세요 그러면.
이거 왜 이렇게 이거 잠글 겁니다. 잠깐만요.
자, 자전거를 잘 세워서 스탠드, 반대쪽에 있는 스탠드 잘 세워보세요.
아, 얘가 스탠드구나.
네. 네, 이렇게, 예, 예, 끝까지 해야지, 끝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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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안 되구나.
어, 스탠드를 끝까지. 자, 이렇게 스탠드를 세우면 됩니다. 잘 서 있죠? 네, 우리 사이클 선수 현혜빈 선수 지금 목이 말라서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엄청 힘들게 사이클을 탔습니다. 어, 해가 뜨니까 더운데요?
이거 마실 거예요?
어, 물 주세요, 아빠도.
근데 주인이 있을 때는 안, 못, 못 훔쳐가?
어, 그치. 자, 이제 스탠드, 자전거 스탠드를 다시 원래 상태로 돌려놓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전거를 꽉 잡고 먼저, 그 다음에 발을 이용해서, 그렇죠, 이렇게 뒤로 탁탁 소리 날 때까지 하면 됩니다.
탈칵! 탈칵!
자, 다시 타봅시다.
탈칵! 탈칵!
도전!
아, 잠깐만, 탈칵 소리 날 때, 그 찰칵 같지 않아요? 찰, 찰칵이 아니라.
어, 도전!
맞아. 탈, 이제 또.
자, 다시 타보겠습니다.
아니, 나 거꾸로 했잖아요.
어, 아니야, 거꾸로 한 거 아니야. 이렇게.
아, 맞나요?
어, 자, 앞에 잘 보고. 준비됐어요?
페달.
자, 페달 굴려.
이거 페달. 아, 뭐, 앞으로 가는 거 이거 맞아요?
어, 앞으로 가는 거야. 앞에 봐, 앞에.
앞에?
어, 그렇지. 그렇지.
아, 페, 아, 아, 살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그냥 앞으로. 어, 자, 좀씩 돌으세요. 회전, 회전.
음, 회전. 근데 왜, 근데 왜 도는 걸 왜 회전이라고 했, 할까요?
응. 어, 그럼 뭐라 그럴까요?
유턴!
유턴. 자, 앞에, 앞에, 앞에. 자, 앞에.
음, 이거, 이거,
더, 더, 더. 앞으로 더. 자, 천천히 회전.
이거.
유턴, 유턴.
유턴!
천천히 코너링.
아, 왜 회전이라 유턴이라고 하지?
자, 천천히 앞으로 가세요. 좋았어. 아빠가 진짜 살짝 잡았어. 빨리, 빨리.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카메라 보지 말고.
카메라 봐야 될 것 같은데.
앞에 보고.
응.
어, 거의 혼자 잘하고 있어.
응. 응.
회전. 자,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그치, 그치.
잡으신 거 맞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빠 잡고 있어. 안 났어.
아, 진짜네.
천천히. 천천히.
어, 뭐야, 나 혼자 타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가, 가, 가. 회전, 회전.
나가 혼자 타는 거 같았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빠 잡았어. 자, 자. 앞에 보고. 천천히. 굴려, 굴려. 굴려, 굴려, 굴려.
뭐?
굴려, 굴려.
어떻게 된 거야? 이 아빠 없는 거 같은데?
아니야, 아빠 잡고 있잖아.
아, 아니잖아!
아빠 잡고 있다니까.
아니잖아!
아.
아니잖아!
성공!
아니.
와, 드디어 혜빈이 성공했다.
아니.
자, 성공!
아니, 안 잡고 있었잖아.
자, 곰치의 노력으로 혜빈이가 드디어 혼자 라이딩 바이크, 아, 바이크 라이딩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나만 혼자 타볼래.
어, V.
와, 어이.
자, 그럼 혼자 타보는 거 영상 찍겠습니다.
아이, 아이 깜짝이야. 아빠 뒤에 보니까 이거 안 잡고 있더라고.
자, 혼자 타는 영상 이 탄으로 찍게. 안녕.
안녕.